우리 커미님은 아마 채널 검색하면 이금희로 뜰 거야. 이금희.
맞아요.
예, 그 유명인 쪽으로 가거든.
그래가지고 아직 금이 안 떠.
아, 안 써.
그러니까 아, 못 찾아요.
그리고 금이가 또, 또 금이 또 전을 찍어줬어요.
아, 그거 지웠어.
음.
지웠어요?
근데 그거 지우면서 빨리 밑에 뭘 더 글씨를 찍어야 되는데
예.
네.
금방 원위치 닦아버려.
아유, 그걸 바꿔야지, 다.
어, 314일 후에.
뭐가
아유,
이제
근데 오늘 하루
그거
뭐 조금 먹어야
잤으니까,
하나 하고
돼.
살아야 먹는다?
14일 후에라고?
어.
커피 커피 드실 분. 커피 저거 드셔요. 뜨거운 물이 저기.
커피, 뜨거운 물 있어?
이게 이거 이거 편한 거거든.
아, 커피는 여기, 저 남은 거 있어. 여기, 여기.
응.
음.
예, 초당내면 커피 드려. 커피도 좋아.
커피 한 개 있네.
어?
아, 또 어디 있는데.
커피 아까 어디, 저, 나 물만 갖고 왔는데, 아까 커피 차에서 먹었는데 왜 가져온
이거 태백의 왕김밥.
어, 맛있네요. 우리 그걸로 아침 활기를 잘 냈어요.
음.
그래서 추워서 시원해졌어요.
커피 드실 분. 깨비님 제가 왜 쌩쌩한 줄 알아요?
왜요?
오다가 차에서 김밥을 반 줄이나 먹고 커피
음. 음.
아, 진짜.
한 잔 하고 매김이를 한 잔 먹고 왔더니
그 결, 결, 결론은
음.
안 그러면 제가 아침을 안 먹고 다니면 힘이 빠지는데 그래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난 밥 두 번을 먹었어요. 우리 여사가 그 동치미를 만들어줬는데, 야.
아,
아, 형님, 그, 저, 쌀 좀 더 살 수 없어. 이제는 끝났나? 내년에 사야 되나?
끝났어.
아 좋은 쌀 있어요.
내년에
커피 드실 분.
제가 산 거.
안 돼, 안 돼. 그거 말고 향기쌀.
그것도 커피.
예?
상쌀? 아니, 상쌀은 좀 나가요.
어, 커피. 향기쌀.
그냥 쌀은 쌀 맛이 가야지.
커피
일반 맛이 나요.
아니요.
저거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
맛있더라고.
그, 그거는 찬밥 물에 말아 먹어도 엄청 맛있어.
제가 산 거. 많이 사서 드세요.
위에, 위에를 눌러.
그 누름 누름밥 먹는 것 같아.
어디 영어 쌀이에요?
위에를,
왜, 왜?
그럼요, 김 작가.
위에를 눌러.
응.
위에 두 개를 눌러요.
초당내 집 옆에서 농사 진 거.
밑에 나무로 위에를 눌러.
햇빛에 말려갖고 얼마나 맛있는 거예요.
아, 그거.
아, 그, 그건 살 수 있어요, 지금.
예. 전 내가 말렸어요.
그래서
음, 나 좀 얘기 좀 해줘요.
아, 근데
아, 예.
아, 위에를 그냥 다리를 눌러.
사놓게.
안 눌러져, 저 가벼워가지고.
두 개를, 두 개를.
누님 맛이 좋아요, 쌀이.
맛있어.
일반 쌀,
우리 형쌀이 아니라도
아, 학살은
일반, 일반.
쫄깃쫄깃하고, 아니, 요리, 요리 와요.
향이 있어서,
카메라 가려서 안 돼.
응. 응.
어, 아, 참, 맞다. 그, 일반 밥솥에 식당 밥은, 아, 저기, 그 뭐나,
음.
넘어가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그, 코템이나 고급 밥솥에 하면은 밥이 찐덕거려서 안 돼.
음.
그러니까 30인용 일반 밥솥에 밥을 하면 밥이 딱
음. 음. 예.
나 또, 나
서버려.
오.
초밥처럼.
됐더니 넘어갔어.
그 손님들이 아 여기는 반찬이 없어도 김치하고만 먹어도 된다고.
음. 음. 그 좋은 쌀이야, 그러면.
그 좋은 쌀이에요.
그 화면을 왜 글로 돌려놨나? 이자로 돌려놔야지. 어.
아니 압력밥솥 하면 그 대신에 물을 다 빼놓으면 되잖아.
아우 손에 피난다. 음. 하도 넘어져갖고 피나네.
누가 언니 거?
어.
우리 저 사장님 얼굴 좀 찍어올게요.
응.
다 찍어도 돼요. 어, 어.
돈 아까.
이거 못 찍게 하면 이거 안
쓰레기는 다 가져갑시다.
저쪽으로 앉으면 돼요.
들고 와.
봉지에 넣어갖고.
어차피 인연인데 뭐.
어, 어.
저쪽으로 앉으시면 되지. 저쪽으로 앉으시라 그래.
응.
아니요.
여기 앉으면 돼. 그거.
아, 뭐 머리 왜
그래도 허락을 받아야 돼.
저쪽으로 금연이 옆으로.
묻혀?
누가?
어.
예.
네가 옆으로 앉아.
금연이 옆으로 가요. 저쪽
네가 여 앉아.
요, 요 햇빛 앞으로 서야 돼.
매월당님 그 사이에.
그래, 이쁘게 나와.
예.
어,
거기 화, 화면이 햇빛이 받아야 돼.
어머 어머 어머.
예.
난 사실 못 찍었어, 몰라.
자, 여러분, 요 이쁜 사람이 오지의 미용사.
멀, 아니 멀, 멀리 찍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그러면 안 나오고 있잖아, 진짜.
구독 좋아요.
우리 오재 미용사님 구독자가 얼마나 됩니까?
저 지금 2천 명요.
어, 맞네.
음, 아니, 바짝 노력하면은,
맞네. 부산에.
매월당 너무 웃겨.
소스라.
작가님 봐봐요.
오지 미용사님 옆에가
8만이 다 돼가잖아요.
예.
음.
딱 붙어 앉아가지고.
어머.
작가님하고 다른 사람들은 나, 내 실방에도 들어오셔야 돼.
아,
예.
어, 실방에 가야 돼.
근데요, 매월당님 너무 색깔이
아.
실방에 가서,
너무 이뻐요.
어.
하셔갖고 지금
빨리 아, 흰색하고 잘 어울리네.
아주 모자하고 끝내줘, 진짜.
아니 둘이 둘이 지금 색깔 너무 이뻐요.
예, 색깔이 잘 어울려.
오늘 패션.
아니, 저, 왜, 우리, 저, 오재 미용사 이쁜 사람은 혼자 사는가?
세트야, 세트.
신랑이 있겠지?
어, 아, 여 와서는 없어.
야 있어요.
뭘 신랑이 거기 있어도 부산에 있지 뭐.
그거 왜 물어?
신랑이 오늘 보내줬어요.
알아봐. 밖에 나오면 신랑
안 보내주고도 못 빼길 것 같아.
어.
없어.
이혼할까? 니 감당할 수 있겠나?
당당해.
근데 오재영 연사는 경남 하동 산청 아주 골골이 다니면서 할머니들 머리 깎아줘.
아유, 갔다 와, 갔다 왔다. 맞아, 어른들 그 이발해 주시고.
예.
어, 재, 어 재능 기부.
오지의 미용사 화이팅!
오늘 갔다 내일도 어디 가야 되는데, 강원도 어디로
아이고,
어, 그렇다고.
갈까요?
힘드시겠다.
아, 그럴까. 어따, 어, 그건 어따게 얘기하고.
예.
내가 내일 계획이 있어서.
게다가 얘기하고.
음.
아휴, 계획이 아니라 큰 계획. 1년에 한 번 있는 계획.
진짜요?
어, 서해, 서해 대전 행사가,
근데 우리 저 작가 형님은 토종말을 쓰기 때문에 인기가 더 좋아.
예.
완전 시골 오라버니 이런 인상.
아, 김밥 맛있네요.
저기 강원도 사투리.
음.
김밥 드세요.
어, 먹어야지.
빨리 오세요.
카메라를 여기 설치하는 게 좋네.
예.
햇빛이.
밥이 되게 찰지다.
야, 저 소나무가 이쁘니까 갈저 캐갈
어,
밥을 너무 맛있게 했어.
사람 캐가.
네, 작가님 들고 가세요.
누가 사오신 거예요, 이거?
어,
호토님이요.
어,
아우, 내 모자는 저기 있나?
아, 직접 싼 거라고?
이거 드세요. 배랑 지고 오시느라고 고생.
아, 도깨비니 이거 직접 여- 유친이 싼 거라고?
어, 어,
아, 집에서 싸가지고 오셨어.
어머야, 진짜 맛있다.
어.
설마 사가지고 오는 줄 알았어.
정성이 대단하죠?
에이, 사오기는 뭘 우리가 산 걸 먹나.
아이고 이거 아니, 저는 맨날 사갖고만 먹으니까 당연히 샀는 줄 알았지.
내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음,
이거,
우리 여친 노래, 저, 저, 노래 잘합니다.
이거 내 거.
저 커피 좀 줘.
그러니까, 예쁘게도 만들었네.
음, 음. 그러니까.
엄마야,
이거 내 거.
내가,
아니, 아,
내 거 줘. 이거 줘.
내가 우리 여친이 이뻐서가 아니고,
예, 요리를
응, 줘, 줘, 줘.
요리를 잘하기 때문에
잘해야 돼.
아,
까불지 좋아한다.
좀 귀여워.
요리도 잘하고 이쁘기도 하잖아요.
그래.
뭐. 김밥 없어.
그 남자들은 그렇다던데요.
음.
예쁜 거는 잠시 요리 잘하면 백년이라던데.
맞아요. 그, 그건 진짜 많은 여자.
음.
요리 잘하는 마누라는 절대로 안 내쫓는다.
백년이 간다는데. 음.
호박을 안 맞는다 그래.
그럼, 사사 바람을 피워도 여친이 안다니까.
맞죠? 어, 호박 안 맞는다 그래.
아유, 나는 못해도 안 쫓겨났어요. 걱정하지 마요.
아, 요즘은 내 쫓기는 거 내 쫓겨.
아, 작가님은 워낙
쫓겨내는 거 아니라.
아유, 뭐 외쳐가네.
애처가라서 못 내쫓아. 마음이 열어서.
음.
진짜 작가님 마음이 열어서 못 내쫓는데?
어?
아, 이 맛에 오는 거야.
김밥이 너무 잘, 밥도 너무 잘 됐네.
아, 김이 맛있네.
난 여자라고는 세상에 처음, 처음인데 뭐. 그렇지.
맞아요.
아, 그렇구나.
맞아요, 영호씨.
처, 처음이라 했지. 여자를 난.
영월에서 옛날 놀던 사람이 뭘 처음이겠습니까?
어,
아이고, 그렇지.
음.
형수님
남자들끼리도 그렇지.
아유, 그럴 때는 그렇게 말하지.
앞이니까 그렇지.
뻥이요, 이러고.
아니, 아니, 봐봐. 영호씨 할머니.
뻥이요.
그러니까, 놀았던, 놀았던 사람들이 미인을 차지한다고.
커피 좀 줘봐. 커피 어디 있어?
그지?
그렇지.
응.
맞아.
그럼 바람 피울 때는 못생긴 거 하고 피우고.
한 개밖에 없어. 키우고.
어, 딱 남자들의 그게 있지.
봐봐, 자꾸 보면 내보다 못하다네.
응.
음.
왜 그럴까? 종류가?
그 사람이
아.
응.
이쁘면 이쁜 대로 안 이쁘면 안 이쁜 대로 남자도 또 대머리 훌쩍 까져서도 돈만 잘 벌면 되죠 요즘은. 음.
아니 멸당하고 저 뭐야
남자는 인물에 필요 없다.
돈이 돈이 최고예요.
두 사람은 이거 벗어도 되는데 왜?
맞아, 경제적인 게 최고지.
나요? 나 뻗어는 뻗지 뭐못 뻗나 저.
어 그러면 아
뭐,
벗으라면 먹겠어요.
멋있다.
예수님.
멸당 벗어봐 멸당 멸당 벗어봐.
맞아. 공기 맑은 공기도 마시게, 머리도, 머리도.
나무 가서.
아니요, 아니요. 스님.
어우.
어허!
배, 배짐, 배지밀,
딱
아니, 어느 산으로 가십니까, 이번에?
배지밀 드시는 것도 터프해.
그 굴피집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김 작가님은 얼굴 얼굴이 안 보이고 몸이 잘려갖고 나오네.
어.
내가
서 계시니까.
서 있어 그래.
예.
먹어야 나는 진짜로
야 너들 내 차야.
아니, 오늘 제가 저, 저기, 파마 좀 해드릴랬는데.
음.
오늘 파마할 시간이 없다.
파마하면 어디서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우리는 그 옛날에 그 사실 이게 이야기가 참 독특해요 이게 이게 들어가면은
음, 잘 나와요, 내 거.
응.
옛날에 그 없이 살았어요 진짜 그 애들 엄마 가출하고 이런
컵에 이게 다야?
나오기는 나오는데.
과정에서 저 이발하러 가려면 기다리고 있어야 되잖아요 옛날만 해도 도대체 우리 기다리기 싫거든
아,
서 있는 사람은 안 보이고.
그래 다리 깡질하다 보니까 이게 내붙어 응.
아, 진짜?
저는 잘 나오는데 매월당님 안진뱅이가
슬픈 전설이네.
아유.
아, 또 앞으로 왔다 갔다 해.
난 그런 게 없어. 송할마 만나야지 여태껏 그
시원한 걸 줘.
커피는 어디 있어?
소갈기 해가지고 어, 밥
코가 끼가지고.
커피 안 가져왔나, 매울당?
해줘야 되지 뭐 아유
아니 원래 커피 어디 아이고 커피 어디 있어?
아니야, 봉지 커피 갖고 왔을 텐데.
경주 만난 건 형님 행운이에요.
어?
그래 안 그래?
송할머니 뭐라는지 알아?
봉지 커피.
아유 수육이 먹었는데 아주 이래.
매월당님 커피 어디 있어?
그또 수육 사다가
커피 한 개뿐이야.
아니 우리 여사가 그 형님
아니 오늘
아까 먹고,
수육국 그렇게 뭐
가져왔잖아.
아니야, 저 매울당 갖다 드렸어.
맛있어 보이던데 어떻게 했는데 그래요?
저거
거기 가, 기계에 있던 커피.
이게 그 가운데 거 열어봐요.
저거 요거 요거 끝나.
그치, 커피 있지.
어저 누 카메라 넘어졌어.
삼촌이니까 아니야?
감주야.
어 커피 좀 담주야.
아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어, 어, 커피 깨, 깨주더니.
담주.